네, 다음은 광수님인데, 광수님이 분량이 상당히 많았어요. 상당히 많았고, 이 지금 세 분의 여자한테 관심이 있다. 영숙님, 영자님, 옥수님. 어, 근데 자기소개하고 나서 조금 판도가 바뀔 것 같아서 그것까지 설명드리고, 어, 굉장히, 굉장히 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요. 옥수님도 그렇고 영숙님도 그렇고 영자님도 그렇고 광수님한테 관심이 있다. 음, 그래서 봐보면 일단 광수님 나이는, 어, 팔십팔 년생, 경, 경수님하고 동갑인데, 제가 볼 때는 이 영숙님이 제가 볼 때 팔십 년대 초반생 같거든요. 좀 나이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거 연상, 만약에 영숙님이랑 이렇게 러브라인이 있다면 연상녀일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어, 다음 주에 이제 확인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직업은, 음, 포스코 기술연구원이다. 어, 직업은 좋습니다. 직업 좋고 포항에 거주하세요. 그래서 롱디도 가능하다 하셨습니다. 결혼기간은 일 개월 반이다. 어, 이혼 사유는 종교 문제, 자녀 없고, 이상형은 자존감이 높은 분. 자존감이 높은 분이 근데 이게 어떤 걸 기준으로 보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영수님이 영숙님을 자존감이 높다고 하셨어요. 아마 광수님도 이렇게 느끼실 것 같은데, 아니 잘난 척하는 거랑 자존감이 높은 거는 저는 다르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잘난 척을 하질 않아요. <laughs> 어. 밥 먹었어. 밥을 먹었어. 나 밥 먹었다고 자랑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살아. 어. 절대로 잘난 척을 하지 않는다. 잘난 척을 하는 거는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나 좀 알아줘, 이럴 가능성이 큽니다. 자존감이 낮, 낮다고 봐야 돼요. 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다. 어. 그리고 자존감이 높은 게 또 어디서 나오냐면 남을 무시하지 않는 거에서 나옵니다. 남을 무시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남을 이렇게 아래로 보고 무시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자존감이 낮아요. 어, 그래서 남을 누름으로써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절대로 어, 남을 무시하죠, 무시하지도 않고 그냥 그러니까 only one이야. 예, only one으로 생각하지, 예, number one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음, number one이 아니다. Only one이다. 이게 자존감이 높은 분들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영숙님은 그런 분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어, 잘난 척을 너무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긍정적인 분이 좋다. 잘 웃는 여자 좋다. 아, 이건 뭐 당연한 거예요. <laughs> 부정적인 걸 좋아하고 잘 안 웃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당연한 거고, 상대방의 자녀 유무는 자기가 없기 때문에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후보가 영숙님, 정숙님, 영자님인데 요 세 분이 자녀가 없는 것 같아요. 어, 나머지 네 분은 자녀가 지금 있는 걸로 나와서 뭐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좀 반전이긴 하겠지만 다음 주에 여, 여성분들 자기소개 보고 좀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나온 걸로만 보면 영숙님, 정숙님, 영자님이 자녀가 없다. 음, 근데 여기서 영숙님이랑 좀 러브라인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남자들의 첫인상 선택으로는 이제 옥수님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을 뽑아준 영자님한테 미안하다고 하셨고, 이 옥수님이랑 차 안에서 막 일본 여행, 그 다음에 뭐 사진 얘기하시고 이러면서 어, 즐겁게 대화하면서 오셨어요. 근데 이게 언제 옥수님한테 관심 끌기는 성공을 했는데 여기서 아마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옥수님이 자녀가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저녁 식사 술자리에서 이 참외 깎는, 어, 참외 깎는 모습이 영자님이랑 같이 보여졌는데, 영자님 머리에 붙은 무슨 참외씨인가? 뭐 그걸 이렇게 직접 떼주는 장면도 나오셨는데, 아, 이런 거 보면서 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어. <laughs> 어, 굳이 그냥 말, 말로 해주면 되지 않나. 어, 그리고 영숙님이 이제 영숙님과 테라스에서 이제 막 말씀을 하셨는데 사진 찍는 거를 굉장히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자기 매력 어필인 것 같아요. 어, 사진 찍는 거 자랑하는 거. 어. 그래서 이제 영숙님이 근데 <laughs> 이 플러팅을 하시는데 광수님한테 관심이 있으신가 봐요. 음. 이 밀착 대화를 하시고 부담스러운 눈빛을 막 보내시고 리액션이 굉장히 과하셨다. 이거 보고 조금 별로였습니다. 영숙님도. 그리고 영숙님은, 어, 이제 다음 주에 자기소개 때 리뷰하겠지만 자기 벗은 몸이 더 저 입, 저 좋다. 막 이렇게 잘난 척도 하셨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근데 막 이렇게 옷을 몸매가 막 드러나게 입지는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laughs> 뭐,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건. <laughs> 그러니까 뭐 보통 여성분들 몸매가 좋다 그러면은 이제 가슴이 크고, 어, 이제 골반이 있고, 그 다음에 허리가 잘록하고, 그리고 좀 허-, 허벅지나 다리가 좀 늘씬한 요런 거를 보통 이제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이거를 보통 이제 아, 내 몸 좋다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옷을 드러내, 드-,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 입으신 게 아니라서 뭐 평가할 수는 없죠. 없지만 <laughs> 굳이 이렇게 <laughs> 벗은 몸을, 난 벗은 몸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무슨 자신감인지 참 확인도 안 되는 걸 왜 자꾸 <laughs> 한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럴 거면 비키니를 입고 저거 하셔야 돼. <laughs> 비키니를 입고 자기소개를 해야 돼. 이러, 이렇게 자랑할 거면. 어, 그냥 이런 거 자랑하지 마라. 어. 그리고 자리에 앉아서도 이제 광수님 사진 칭찬하셨는데 이 모습은 이제 영자님이 좀 불편하셨어요. 음, 신경 쓰시고. 근데 첫날인데 이렇게 신경 쓸 필요가 있나? 아직 자기소개도 안 했는데. <laughs> 첫날 저녁 자리에서. 어, 좀 성급하다. 어. 그리고 차 안에서 말고는 옥수님과 이제 대화 장면이 거의 없으셔서 제가 볼 때 편집만 봐서는 어, 영숙님한테 직진할 것 같아요. 음, 영자님이랑은 종교가 안 맞을 것 같거든요. 근데 영자님이 조금 광수님한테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에 종교 얘기를 듣고 표정이 굳어지셨어요. 그래서 그걸로 좀 끝나지 않을까 싶고, 이거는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이제 영숙님하고 영자님 사이에서, 어, 사랑을 받고 사랑을 주는 뭐 요런 삼각관계라면 확실한 남자인지 우유부단한 남자인지 나올 겁니다. 나와서 이제 판단하면 될 것 같고, 어, 이분 조금 제가 저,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고자세, 고자세가 좀 있어 보인다. 박사기도 하시고, 음, 또 일 개월 반 결혼 생활 했다는 것도, 어, 조금 이게, 어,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자세 모습이 보여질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여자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음, 그리고 이제 자기소개 때, 어, 영자님이 이제 광수님 종교 뭐냐고 물어봤을 때 불교라고 대답하니까 표정이 굳어지셨거든요. 요 부분. 그러면 요, 영자님은 기독교일 확률이 높다는 얘기인데, 어, 표정이 굳어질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어, 기독교인 것 같아요. 어. 다음 주에 자기소개 때 나오겠지만 과연 여기 종교 문제에서 부딪힐지. 롱디는 가능하자고 하셨으니까 여성분들 아직 사는 지역이 안 나와가지고 서울이 좀 많으려나? 어, 근데 연상녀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매칭이, 어, 피디가 <laughs> 돌싱 매칭을 남, 남자가 연하남이고 여자가 좀 연상녀인. 음. 왜냐면 이 정, 정희님도 경수님 나이 듣고 한숨 쉬셨거든요. 그러니까 정희님도 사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근데 영숙님도 조금 나이가 들어 보여요. 이게 그 인터뷰 영상 보니까 얼굴에 좀 주름진 걸, 주름진 게 좀 보였거든요. 어. 삼십 대면 그렇게 주름 있지 않아요. 사십 대 넘어가면 조금 여성분들도 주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정희님보다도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 조금 그런 얼굴이었어요. 그 팔자주름이라, 주름이라든가 이런 모습들이. 정희님은 얼굴이 아주 좋더라고요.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분이 아닌가 싶어요. 어, 그래서 이제 광수님이 인기남이 인기남인데 이 자기소개, 자기소개 통해서 자녀 유무가 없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종교적인 문제, 요거 때문에 영자님하고 옥수님은 탈락이지 않을까. 음, 그래서 또 자존감 높은 사람 원하면 영숙님을 그렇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숙님하고 이제 러브라인이 과연 있을지. 근데 영수님도, 영수님도 제가 볼 때 영숙님한테, 어, 관심이 있어 보여가지고, 음, 과연 영숙님이 좀 인기녀일 것 같아요. <laughs> 첫인상도 일단 네 표를 받으셨기 때문에. 어, 그리고 아이가 없, 없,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사실 이 주변에 동거하시는 분도 많아요. 동거하시는 분도 많은데 영숙님은 뭐 신혼생활 이 주고 혼인신고했다는 게 이제 돌싱 사유인데, 어, 좀 성급한 거죠. 성급했던 건데, 어, 사실 돌싱이라고 보기 좀 어려워요. <laughs> 사실 돌싱, 아, 돌싱이라고 보기는 어려워. 그건 예를 들면 혼인신고 안 하고 동거한 사람들 많아요. 길게 동거하신 분들 혼인신고 안 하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뭐 사실 사실혼 관계랑 뭐가 다르냐고. <laughs> 이, 이분 애도 없고, 어. 애 없이 그 뭐야 동거하시는, 길게 동거하시는 분들은 사실혼으로 봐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게 참 그러니까 애매합니다. 어, 영숙님은 돌싱으로 보기 좀 애매한 분이야. <laughs> 굳이 따지자면. 어.
신혼생활 이 주 했다고 하니까 <laughs> 그거는 안 한 거죠. 어, 그래서 과연 둘이 잘 될지, 러브라인이 잘 이어질지, 이 영숙님을 중심으로 아마 이렇게 삼각관계, 뭐 사각관계도 나올 수 있고, 어, 한번 지켜보고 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